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이 네트워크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 데이터를 통해 아주 냉정하게 한번 들여다보고요. 이걸 통해서 웹쓰리 전체가 마주한 더 큰 문제와 새로운 기회는 무엇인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마 많은 파이 커뮤니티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일 텐데요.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서 최근 시장 데이터를 보면서 객관적인 팩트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 영 점 영영 퍼센트. 이게 뭐냐면요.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의 파이코인 가격 변동률입니다. 다른 코인들이 오르락 내리락 시장 전체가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는 동안에 파이코인 가격은 말 그대로 아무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완벽한 수평선을 그렸죠. 자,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나옵니다. 바로 이 엄청난 차이인데요. 전체 암호화폐 시장 거래량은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 폭발적으로 늘었는데 Pinetwork 거래량은 오히려 칠 퍼센트 넘게 줄어들었어요. 네, 맞아요. 거꾸로 간 거죠. 그러니까 이 데이터들이 보여주는 그림은 딱 하나입니다. 시장 전체에 돈과 관심이 막 쏟아져 들어오는 파티가 열렸는데 파이 네트워크는 그 파티에 초대받지 못한 거죠. 그 흐름에서 완전히 비껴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표를 보시면 모멘텀이 얼마나 약해졌는지 그냥 한눈에 보입니다. 특히 단기적인 시장 관심도를 보여주는 이십사 시간 모멘텀 순위가요, 무려 칠십오 계단이나 떨어졌습니다. 이건 시장의 열기가 확 식었다는 아주 분명한 신호라고 할 수 있겠죠. 바로 이겁니다. 이게 지금 파이 네트워크가 처한 딜레마를 정확히 보여주는 거예요. 기존 커뮤니티의 충성도는 정말 대단해요. 칠 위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새로운 사람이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새로운 피가 수혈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성장이 멈추게 되는 거죠. 그런데요, 잠깐만요. 어쩌면 이 문제가 단순히 파이 네트워크만의 이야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파이가 겪는 이 성장 정체는요, 사실 웹쓰리 전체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훨씬 더 거대한 신뢰의 위기라는 그림의 일부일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그 진짜 위기가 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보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는요, 진짜 사람 한 명의 가치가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졌습니다. 자, 보세 시대가 뭐냐? 말 그대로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하룻밤에 지갑 수천 개를 만들 수 있고요. 프로그램으로 airdrop만 쏙쏙 빼먹을 수 있습니다. 돈으로 사람을 사서 커뮤니티가 엄청 큰 것처럼 꾸밀 수도 있죠.
핵심은 프로젝트들이 이제 누가 진짜 사람이고 누가 가짜 프로그램인지 구별하기가 너무 어려워졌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신뢰의 위기죠. 그래서 이 질문이 지금 웹쓰리 업계 전체의 가장 중요하고 가장 비싼 질문이 된 겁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가치가 부풀려진 숫자가 아니라 진짜 정체성을 가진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돌아가게 할 수 있을까? 바로 이 위기 속에서 문제의 근본 원인, 그러니까 익명성과 신원의 문제를 정면으로 해결하려는 완전히 새로운 접근 방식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가 그 거대한 변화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어요. 옛날 방식은 뭐였죠? 그냥 지갑 기반이었어요. 봇들이 조작하기 너무 쉬웠죠. 하지만 새로운 방식은요, 인간이 기반입니다. 생체 인식을 쓰고 살아있는 사람임을 증명하고 한 사람이 딱 하나의 계정만 갖도록 하는 거죠. 이건 완전히 게임의 판도를 바꾸는 겁니다. InterLink Network가 바로 이런 신뢰할 수 있는 인간 네트워크라는 인프라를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여기서는 사용자가 그냥 익명의 계정이 아니에요. 네트워크상에서 검증된 단 한 명의 휴먼 노드, 즉 하나의 살아있는 증명 지점이 되는 겁니다. 저는 이 문구가 이 접근 방식의 잠재력을 정말 잘 보여준다고 생각해요. 인터링크는 단순히 앱 하나를 만드는 게 아닙니다. 이건 마치 철도를 놓는 것과 같아요. 일단 이 철도가 깔리면 그 위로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 수많은 서비스들이 기차처럼 달리게 될 거라는 거죠. 그야말로 기초 공사인 셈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새로운 흐름이 지금 우리에게 의미하는 건 뭘까요? 바로 새로운 표준이 될지도 모르는 이 기술에 남들보다 먼저 참여하는 게 얼마나 큰 이점을 갖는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역사를 한번 보세요. 플랫폼이 유명해지기 전에 그 가치를 알아보고 먼저 참여했던 사람들이 항상 가장 큰 혜택을 받습니다. 아주 오래전 유튜브 계정을 만들었던 사람들이나 이천 년대 초반에 헐값에 도메인 이름을 샀던 사람들처럼요. 오늘 InterLink Network에서 휴먼 노드가 되는 것이 바로 그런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초기에 참여한다는 건 단순히 나중에 보상을 좀 받을 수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진짜 사람들로만 이루어진 생태계가 막 성장하기 시작할 때 그 안에서 나의 위치, 나의 평판, 나의 영향력을 먼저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잡는다는 의미예요. 이건 나중에 돈 주고도 못 사는 자산이 됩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모든 걸 고려했을 때 우리가 지금 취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다음 수는 뭘까요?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파이 네트워크를 버리라는 뜻이 절대 아니에요. 진짜 현명한 전략은요, 기회를 나누는 겁니다.
지금까지 파이 네트워크에서 열심히 쌓아온 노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동시에 인간 증명이라는 웹쓰리의 미래를 대표하는 InterLink 같은 새로운 기회에도 발을 담그는 거죠. 위험은 줄이고 기회는 넓히는 겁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이 몇 단계만 따라하시면 여러분도 이 새로운 네트워크의 초기 멤버, 즉 얼리 어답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코드가 바로 여러분의 열쇠입니다. 가입하실 때 이 코드를 꼭 입력하셔야 해요. 그래야 초기 휴먼 네트워크 확장에 기여하는 얼리 어답터로 정식 등록되니까 잊지 마세요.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은 기존 자산도 지키면서 동시에 웹쓰리의 고질적인 신뢰 문제를 해결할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새로운 인프라에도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훨씬 더 안정적이고 훨씬 더 기회가 많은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거죠. 자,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저는 이미 휴먼 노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웹쓰리가 진짜 인간 중심의 인터넷으로 진화하는 이 과정을 그냥 옆에서 구경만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토대를 함께 만드는 창립 멤버 중 한 명이 되시겠습니까?